네, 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제가 한 이, 삼 주 전에도 베트남을 다녀오느라고 자리를 잠깐 비웠었는데요. 지난주에도 부모님 모시고 베트남 여행을 다녀오느라고 하루 늦게 영상 올리게 된 점 먼저 사과드립니다. 어, 현지에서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너무 약해가지고 어, 업로드하기가 쉽지가 않았고요. 그래서 일단 시장 얘기 좀 드릴게요. 지난주에 씨피아이 나오고 뭐 그러면서 어, 다시 인플레이션이 고개를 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시장 좀 의견이 분분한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너무 시장이 먼저 선반영을 해서 많이 올라 있으니까 조정을 받아야 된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은 상태고요. 근데 보시면은 사실 주거비를 제외하면은 전체적으로 물가 하락폭은 가속화했고, 주거비랑 에너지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인플레이션은 잡혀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주거비는 과연 어떻게 되냐. 그래서 이게 이 푸른색 선이 일종의 선행지표 같은 건데, 결국에 아직 씨피아이는 크게 반영이 안 됐지만 선행지표가 지금 먼저 일 년 전부터 꺾이고 있기 때문에 지표 자체도 앞으로 내려갈 거다. 그래서 주거비발 인플레이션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이제 우려가 높아지니까 시장 금리도 일단 다시 단기 고점 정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뚫고 작년 말처럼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뭐 사실 지금 인플레이션 지표가 다시 조금 놀-, 올라간다고 해서 어, 연준이 여기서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올려봤자 여기서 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더 올리는 수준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 없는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 이제 하드 랜딩도 아니고 no landing, 뭐 랜딩 이런 게 없는 게 아니냐라고 시장에서 벌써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어, 이은택 위원님의 생각은 이미 랜딩을 했다는 거죠. 엄청 크게 이미 주가가 반영을 했고, 어, 이게 랜딩이 아니면 뭐냐라는 의견이고, 저도 매우 동의하는 바고요. 이미 소화가 많이 된 상태다라는 게 일단 저는 맞는 견해 같습니다. 이렇게 맨 바닥에서는 좀 올라왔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크게 좀 하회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해서 한 이, 삼 주 연속 말씀드렸던 건데, 컨퍼런스 보드 선행 지표도 이미 반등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과거에 이런 시점들을 보시면은, 어, 시장이 중기 바닥을 알렸던 경우가 절대 다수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당연히 여기서 이런저런 등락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 상황 자체가 다시 밑으로 큰 폭의 엄청나게 이런 큰 폭의 하락을 그리는 시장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것도 말씀을 드렸던 건데, 다만 이제 이피에스 조정이 추가적으로 조금 다시 될 거고, 그게 반등하는 시점까지 주가는 고점 대비, 단기 고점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어, 염두를 좀 두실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사실 제가 맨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도 이런 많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은 분명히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제 결론은 지금 너무 단기로 한 달 반 동안 시장이 너무 견조했다라고 불안하신 분들은 지금 주식을 일부 줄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트레이딩을 꼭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도 그래서 이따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조금 고민되는 포인트들이 있긴 합니다. 뭐 지금 그냥 무조건 우상향 할 거다라는 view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올해는 저는 시장 무난할 거다라고 보는 게 대전제고요. 일단 지금 시장은, 어, 아이티랑 그리고 cyclical, 어쨌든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에 베팅을 하는데 돌아가면서 오르는 것 같아요. 아주 큰 두 큰 덩어리의 중후장대 섹터가, 어, 번갈아 가면서 아이티가 막 삼성전자, 삼성전기, 엘지전자가 크게 오르는 날은 포스코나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이렇게 cyclical로 대표되는 종목들은 그런 날은 또 빠지고, 이런 종목들이 오 퍼센트씩 오르는 날은 아이티는 이, 삼 퍼센트씩 조정을 받고, 이런 흐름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어, 여행을 가서도 계속해서 시장을 봤는데, 어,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제 포트 기준으로요. 이 그런 상황이 계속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천이십삼 년에 어쨌든 큰 view 자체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반도체랑 엠엘씨씨, 여기 가전, 뭐 엘지전자까지 포함한 이런 쪽이 일단 중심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최근에 어쨌든 생각보다 경기가 좋은 것 같으니까 이제 그리고 중국이 어쨌든 간에 본격적으로 경기 부양에 나서기 때문에 요런 쪽, 그래서 제가 계속 종목을 바꿨죠. 뭐 철강 포스코홀딩스 좀 먹고 팔았더니 날아가고, 롯데케미칼을 손절을 하고 금호석유를 갈아탔는데 이거는 일단 오늘 봤을 때는 성공적인 흐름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엔터는 뭐 하이브니 에스엠엔이고 정말 뭐 엄청 난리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 엔터는 대체로 줄이는 방향으로 지금 이미 방향 잡고 있고요. 어, 오늘 월요일 시장 보시면은 다 바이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바이오 애널리스트분 섭외하려고 되게 노력 중인데 다들 지금 할 얘기 없어요 라는 말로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섭외를 못했는데, 음, 바이오가 바닥권이다라는 일종의 심증적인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대부분 아이티도 그렇고 바이오도 그렇고 아 진짜 지금 좋은 거 하나도 없는데요 라고 이구동성으로 애널리스트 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가 사실상은 진짜 꼭 봐야 되는 구간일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바이오는 삼 년 이상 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지금이 한 이 년 몇 개월 정도 됐기 때문에, 어, 바이오들을 조금 같이 좀 스터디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어, 종목들 사는 거 있으면 꼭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엘지전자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도 엘지전자 엄청 좋았죠. 엘지전자를 같이 저랑 사셨으면은 굉장히 결과 좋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일단 컨셉이 이렇습니다. 오늘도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일단 수주잔고가 백 조에 도전을 하고 연간 매출이 십 조가 넘는 사업이 됐고, 이제 전체 매출에서 뭐 이제, 어, 일정 부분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 그리고 수익성도 계속 적자였지만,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흑자 전환을 했고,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쭉 나왔어요. 쭉 나와서, 어, 되게 엘지전자가 가전제품을 팔던 회사에서 전장으로 완전 변신을 하는 원년이다라는 아주 좋은 기사가 나왔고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레인지로버 같은 아주 신형 고급차에도 엘지전자 인포테인먼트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이나 어떤 안정성 같은 거는 지금 어느 정도 확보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엘지 마그나라고, 아, 마그나는 이제 캐나다 업체인데 엘지전자랑 어쨌든 제이브이를 맺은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뭐 지엠 쪽에 전기차용, 어, 관련된 수주도 계속 받고 있고, 그래서 지엠 쪽 물량도 엘지전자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거고, 뭐 이런저런 내용, 내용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포테인먼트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이랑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자율주행 패키지 같은 것도 다 같이 하려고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기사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이런 것 같아요. 가전도 이제 경기가 좋아지면서 좋아지고, 어, 이런 자동차 전장 사업부가 계속해서 이익의 규모를 확대해 나가면서 계속 이런 루머들이 있었잖아요. 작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초에도 엘지전자가 신고가 구간에서 애플카 얘기가 계속 나왔고, 작년에도 계속 나왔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애플카의 이런 부분, 그리고 전체는 아니더라도 이제 동력계라든가 이런 거를, 어, 엘지 마그나랑 엘지전자가 나눠서 다 수주를 하고, 최근에는 뭐 소문도 좀 돌았거든요. 미국의 가장 유명한 T사 전기차 업체, 여기에 어쨌든 디지털 콕핏도 엘지전자가 향후 대량 납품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돌았는데, 어디까지나 루머입니다. 그냥, 그냥 시장에서 도는 소문 같은 건데, 이런 내용도 있기 때문에 정말, 어, 희망 회로를 돌려보면은 정말 엘지전자가 이제 T사랑 A사 모두 다 가져가는 어떤 그냥 꿈을 좀 꿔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valuation이 피알로 봤을 때나 피비알로 봤을 때나 정말 다 싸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없는 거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주 월 차트 모두 다 편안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뭐 안 살 이유는 굳이 없는 것 같다. 조정 받을 때마다 늘려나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가를 했고요. 엘지전자 뭐 기존에 삼성전자, 삼성전기, 네이버, 엘지전자 다 가지고 있고, 아, 약간 이제 cyclical에서는 조금 이제 교체를 했어요. 롯데케미칼에서 금호석유로 지난주에 교체를 했는데 오늘 한 육 점 칠 퍼센트인가요? 뭐 제가 종가 못 봤는데 좀 올랐고, 어, 전체적으로 지금 탄탄하고, 현대차도 다시 조금 더 좋은 자리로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밑에 있을 때보다 더 좀 편안하게 지금 다시 사고 있고, 지수선물 그리고 뭐 휴스틸, 동국제강 다 결국엔 cyclical 관련된 종목, 지금 철강이 엄청 지금 좋거든요. 포스코 홀딩스도 그렇고 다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쪽이랑 개별주 루트로닉이랑 이제 아프리카 티비도 어떻게 보면 네이버, 카카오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인데 이런 거를 좀 채우면서 가져가고 있고요. 이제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게 삼성전자 차트인데요. 월봉으로 봤을 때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해요. 완벽하게 사야 되는 자리고 인내심만 있으면 많이 벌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제 같은 비슷한 업황이나 상황이 비슷했던 시기를 찾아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요때 정도로 보고 있는 건데, 음, 애널리스트 분마다 조금 의견이 다른 것 같아요. 십구 년 상황이 비슷하다라는 분도 있고 요 시기죠. 그래서 일, 이때 이렇게 이제 반등을 하려다가 실패하고 실패하고 그런 모습이랑 현재랑 비슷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재고가 줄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일 분기까지도 크게 줄지 않고 있고 이 분기에 오히려 좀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하고, 다만 일 분기 실적은 최악이라는 건 모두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일단 이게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밑으로 다시 반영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큰 덩어리로 한 번에 이 년 동안 빠졌다가 여기서 바닥을 잡고 한 번, 두 번 이미 바닥을 쳤고 마지막 세 번 정도로 바닥을 치면은 저는 이게 진정한 대바닥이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주가 조정폭이 어느 정도일지가 좀 감이 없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여기서 좀 먹었다고 팔고 싶지는 않은데 만약 여기서 이은택 위원님이 말씀하시는 이피에스 조정 과정에서 일어나는 시장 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 하락을 예상을 한다면 십 퍼센트는 사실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왜냐하면 주식 선물 계좌 같은 건 레버리지를 여섯 배, 일곱 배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십 퍼센트 빠지면 엄청난 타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음, 조금 감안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약간 과매수 지표가 이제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사실 지금 과매수는 아닌데요. 삼성전자는 조금 줄여볼 필요도 있는 것 같고, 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육 개월 정도를 계속 주식을 가져가실 수 있는 인내심 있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셔도 됩니다. 빠질 때마다 더 대응하시면 된다라고 보고 있고, 저는 올해 여름 그리고 한 가을 정도까지도 괜찮은 시장이 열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도 굉장히 예민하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엘지전자도 좀 올랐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엘지전자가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보다 좀 더 빨리 올랐고 좀 더 강하게 올라서 단기 조정 오히려 엘지전자가 조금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어, 엘지전자 같은 거는 좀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멘텀이나 테마가 너무 좋아요. 실적도 좋고, 어, 회사가 좋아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은 계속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재미없는 종목들을 계속 매주 똑같이 말씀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저는 지금 뭐 개별주를 자잘하게 뭐, 아, 추가하고 이런 전략보다는 큼직큼직한 부분에서 조금 돈을 벌려고 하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코스닥 백오십 선물도 현재는 팔아서 없지만, 어, 이런 것들로, 왜냐면 이제 바이오 이런 것도 하나하나 딱 골라서 내가 산 게 딱 오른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근데 시장이 오를 때 내가 가진 거 빠지고 시장 오르면 굉장히 그게 멘탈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코스닥 백오십 선물이나 이티에프 이런 걸로 대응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쪽에서 큼직하게 가져가고 대형 종목들을 일단 메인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이런 계속해서 엣지 있는 중소형주도 하겠지만, 어, 이런 종목들로 같이 많이 사셔서 연말쯤에 굉장히 괜찮은 수익을 내시는, 어, 이천이십삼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